안 뜨고 그래가지고 좀 조곤조곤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Hi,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최악의 상황 월드컵. 친구 집에서 밥 먹었는데 오이가 들어있다.
뭐?
통장 백만 원 들어서 아, 뭐라고? 친구 집에서 밥 먹었는데 밥에도 오이가 들어있다. 통장에 백만 원 들어와서 다 썼더니 다시 돌려달란다.
백만 원.
아, 난 이거
당연히 오이지.
백만 원이지.
오이가 낫지. 백만 원은 아닌데.
야, 백만 원을 썼는데
백만 원 다시 달라고 하면 F점 술 먹고 다
그게 더 최악 아니야?
어?
내렸는데 모르는 사람 옷을 보고 이거 진짜 최악이다.
배고프다고?
뭔가 뭔가 뭘 먹고 싶은데 뭘 먹고 싶은지 모르겠어.
F 점 이 과목 이게 나 아니면 술을 먹고 다음에 일어났자리 모르는 상황 옷을 벗고 누워있다.
술.
이게 낫지 않을까? F 점 이 과목보다? 이건 인생이 달린 문제니까.
어!
내 몸무게 친구가 으, 으
몸무게.
여름에 샤워하기.
이러고 나갔는데 땀 이게 뭔 소리야? 여름 샤워.
그러니까 다 씻고 나갔는데 땀으로 범벅돼 있었다.
아, 아, 진짜 싫은데.
근데 저건 몸무게.
아, 이게 이게 낫다. 아예 다 흘리고 다니는 거.
아, 나은 거 고르는 거야?
나은 거 고르는 게 아니야.
어?
아니야, 최악의 상황이잖아.
최악의 상황을 고르는 거야. 너 다시 해.
다시 해야겠다. 어, 뭐야 이게? 다시 해야겠다. <laughs> 왜 이게? <laughs> 한다. 시작. 다시 다시 합니다. 모르는 사람이 뒤통수 세게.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사인데?
그냥 그냥 하자.
그 안에 콜라 먹어.
모르는 사람이 뒤통수 세게 세대 치고 친구인 줄 알았다고 미안하다며 간다.
어, 나 초코우유.
어?
초코우유.
바다에서
이거 이거 어 맞아 보기.
저거 보경이 거일걸? 어제 네가 사준 거.
이게 더 최악이다. 바다에서 해파리한테 썰였다.
썰렸다고 뭐야?
쏘였다 아니야?
쏘였다. 내 끼를 좀 원대 정도 알리려고
어!
폰!
한다.
폰.
당연한 거 아니야?
으! 이거 진짜 싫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싫다. 햄버거 오늘 벌레가 반만 나왔다.
으, 나 종이.
뭐 뭐라고?
어? 이게 벌레가 반만, 이게 뭔 소리야?
난 한 입을 먹었는데 반을 네가 먹고 반은 벌레가 나왔다고.
나는 햄버거.
헐, 이거 진짜 최악이다. 아니, 종이, 종이에는 거의 일상적으로 비인데.
차라리 종이에 손을 비인다던데.
저.
반
아니 뭐,
머리.
아, 마음에 뭐.
아니 저 뭐야 이거 왜 이래?
으 너무 싫어 근데.
오?
아
아, 그 모기는 진짜 싫긴 한데 그건 잡으면 되니까. 머리 꼬이부터.
머리에 껌이 붙었다.
아, 아, 이거 진짜 싫다 이거.
머리 껌 붙은 거지 당연하지 이거는. 씨.
옆에 뭐였어?
아,
비 오는 날 뭐?
비 오는 날 우산이 날라갔다.
탈모가 되었다.
헐.
자고 머리 잡아 참아.
아 잠깐만.
썸남 썸녀 화장실 병 어?
야 근데 화면이 잘 안 보인다. 예니가 이쪽을 좀.
아, 썸남 썸녀 집에서 화장실 변기가 막힘. 자고 일어났더니 머리카락이 다 빠져서 막힘. 이거 어떡해. 썸 썸 썸.
난 탈모.
아니 저거는 한문 쪽팔린다.
나는 참 탈모 말도 안
어.
탈모는 평생 쪽팔려.
돼. 만두를 먹었는데 오이만두다. <laughs> 여기서 전복자한테 인종차별 당했다.
오이만두요.
난 인종차별.
난 이, 이게 더 싫어.
오이가 뭐 어때?
인종차별 좀 아니지. 목소리가 일주일 동안 쉬어도 비 오는 날 차가 물웅덩이 치고 가서 옷이 다 젖었다.
에이.
비 오는 날 뭐? 얘, 얘 이쪽으로 좀
비 오는 날 차가 물웅덩이 치고 가서 옷이 다 젖었다.
아, 목소리가 일주일.
목소리가 일주일간 쉬었다.
나 이런 적 있는데. 무릉덩이.
아, 이거? 아, 이거는, 이거 진짜 싫다. 목소리 쉬는 건 괜찮은데.
아니, 차라리 목소리 씨.
무슨, 아, 진짜 최악이다.
고속도로요.
하.
이게, 이게 더 최악이지. 비눗물이,
옆에 뭐야? 뭐였어?
비눗물이 눈에 들어간다.
비눗물이 맨 눈에 들어.
나는 비눗물.
카톡 대참사.
아, 이게 진짜 싫다.
이게, 이게 뭔데?
이거 카톡 대전 당, 뭐 욕한 거 쌤한테.
아,
라면 한 입 먹는데
아니,
네, 한번 다 다
한 입만 달라고 다 먹었다.
라면은 왜 이래?
당일치기 여행 가는데 패드.
배터리!
아, 이거 진짜 싫다. 여행 가는데 차 타이어 빵꾸.
타이어 빵꾸.
아니지, 팝핀이지.
매일 새벽 한 시에 팝핀 소리가 들린다. 아, 둘 다 최악인데.
아니, 한시 안, 앉아서
타이어 빵꾸.
다, 이게, 이게 진짜 최악이다.
모르겠는데.
이건 그러면 아예 못 가잖아.
못 가잖아.
택시 타고 가면 되잖아.
안, 아! 신분, 신분증, 돈, 신용카드가 다른 카드 다, 다 든 지갑 분실.
아, 근데 이건 고르기 힘든데. 와.
아, 난 지갑.
정보를 파느냐.
들키니까 바퀴벌레가
바퀴벌레.
어, 얘 바퀴벌레 너무 싫다,
흩어져서.
바퀴벌레 너무 징그러.
진짜.
아, 진짜 싫다. 난, 난 이게 진짜 더 싫다. 아!
어, 왜 이래, 왜 이래.
아! 여행 가는 타이어 빵꾸. 난 배터리.
배터리.
아, 진짜. 아, 너무 싫.
에, 어,
액정.
액정, 액정이 다 나갔다.
아유.
고속도로에 차가 이 만약에 아, 보험이 없네.
액정이요. 보험이 안 들어져 있잖아요.
아, 맞네. 보험이 없네.
고속도로 차 안 움직이면 날아가지 뭐.
해파리요.
아, 이게 진짜 싫지.
소유 봤어?
아, 아니야. 무서워.
나 다리에 붙어는 봤는데 해파리.
아!
엠 벌레.
아! 아! 너무 징그러워. 나 여기서
술 먹고.
술.
아, 이거 진짜 싫지. 인종차별은 뭐 무시하면 돼.
아씨.
어?
와.
아,
이걸 어떻게 골라? <laughs> 저 그랬는데 머리 다 탈모가 돼 있고 벌레가 나왔다.
아니, 뭐, 벌레가 반만 나왔다고 뭔 소리라고?
그러니까 햄버거를 한 입 먹었는데 네가 반은 뭐 이미 먹었고 반은 남아 있고
머리가
그러니까 머리를 뜯어 먹었다.
아,
머리든 꼬리든 뭘 뜯어 먹었다.
으.
음, 난 탈모. 탈모는 평생 가잖아.
맞아.
와, 근데 벌레 먹기도 싫다.
아, 나는 이게 더 이게 더 최악인데.
아니 눈에는 상태로 먹었으니까 그때는 이제 안 먹으면 되잖아.
어?
탈모 평생
탈모는 머리가 아예 없어진 게 아니고 탈모니까. 난 이게 진짜 싫지.
원형 탈모인데요?
원형 탈모면.
아이, 타, 아 몰라. 해버렸어. 머리카락을 마음에 안 들게 잘랐다. 비 오는 날 차가 물웅덩이. 나는 이게 더 최악이던데.
머리. 당연하지.
머리는 안 돼. 아!
어, 이거는 벌레.
아!
징그러.
벌레.
아, 벌레가 반만 나왔다. 장애친구는. 아, 이거는 삐까.
나는 핸드폰보다 더 최악인데.
아, 이게 더 최악이다.
난 배터리.
왜냐면 배터리 저거는 핸드폰 뭐 집 가서 하면 되고 뭐
그냥 그냥 딴 거 하면 되지.
와.
마음에 안 들. 아, 이거 어떻게 해야지?
난 껌.
난 머리 껌.
껌이 더 최악인가?
어.
껌 붙으면 머리를 마음에 안 들게 자를 수밖에 없어.
아, 껌 붙으면 그 식초 같은 걸로 이렇게 할 수 있던데.
맞네.
결국엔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식초 같은 걸로 이거 할 수 있어. 나는 마음에 안 들게 잘랐다.
식초 냄새.
아, 머리를 만약에 내가 이렇게 긴데 이까지 잘라버리면 어떡해?
아유.
아, 맞네.
술 먹고 아, 난 이게 더 최악인데.
아, 이건 좀 어려운데. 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모르는데. 아, 진짜 이래 바, 바퀴벌레 진짜.
아, 바퀴벌레가 흩어져서 숨었다.
난, 난 그냥
새로.
난 바퀴벌레.
바퀴벌레 더 최악인 것 같아. 어.
아, 이게 진짜 최악이다. 아,
휴대폰 그냥 고쳐.
내 뒤 바퀴벌레가
이게 뭐야?
난 벌레, 벌레 더 싫어.
머리카락 마음에 안 들게. 아, 나 이게 진짜 싫다. 이건 안 돼.
어.
그다음 바퀴벌레다.
몸속에서 벌레가 기어다닐 수도 있잖아.
바퀴벌레를 보느냐 먹느냐.
아, 진짜 너무 징그럽다. 내 뒤에 바퀴벌레가 있어.
이게 맞네.
아, 이게 졌어? 아, 짜증나. 빨리 끄자. 아, 벌레 진짜 싫다.
아, 근데 너무 싫다, 진짜.
아, 으, 진짜 징그러워. 언니 꺼주면.
왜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줘?
그러니까 다른 월드컵 하자. 저 최악의 최악의 음식.
난 월드컵 해보고 싶다. 재밌다, 이거.
오십구 분인데? 그냥 찍고 갈까?
와.
어, 야, 이거는 그건데. 랭킹인데.
와, 우유밥 미쳤다.
으, 우유밥! 으.
와, 진짜 싫다.
아이스크림 라멘 어때? 언니 라멘 좋아하잖아.
어.
아이, 아, 진짜 별로야.
아이스크림 라멘.
인기술. 아.
최악.
최악의 음식.
진짜, 으.
고추김치 케이크 초콜릿 우동?
우동이야. 난 초콜릿 우동.
<gasps> 미쳤다. 더 최악인 거?
근데 근데 있잖아.
얘나 언니 안 보여.
아.
케이크랑 빵이랑 케- 김치랑 먹으면 은근 맛있어.
맛있다고?
어.
고추김치 케이크는 좀 아니다.
아, 미쳤다, 진짜.
아, 이게 이게 근데 더 최악이다.
근데 초콜릿 우동은 너무 세다.
초콜릿이랑 우동은 좀. 케첩 바나나.
와. 아, 박카스 아이스크림 맛있다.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박카스 아이스크림은 그냥 박카스 올린 맛 아니야?
맛있다, 맛있다.
케첩 바나나 좀 해봐. 삼겹살 빙수? 쌈장치킨.
찍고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싫다. 삼겹살 빙수.
와, 최악이야, 최악.
김치 김치 밀크쉐이크 진정한 밥버거.
어.
밥버거 낫다.
밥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낫지. 이게 진짜 싫어.
어, 나, 나 밥버거.
김치 밀크쉐이크가 뭐야?
아, 이거 너무 싫다, 진짜.
아, 진짜 싫다.
유자 아메리카노.
치냉 유자. 이거 진짜 싫어.
치냉이 낫지.
어? 치냉이 낫다.
아, 유자보다
아, 맞아.
아!
어.
낫지. 아, 이게 뭐야?
귤. 와, 와.
아 진짜 싫다. 아 이게 이게 낫지.
브로콜리 피자가 낫다. 피자가 낫다. 브로콜리 피자가 낫다.
이, 이게 낫다고?
귤밥? 아니 이게 최악이라.
아니
고르는 게 최악.
번데기 라면.
아.
번데기 라면이 더 극혐.
프라이드 치킨찌개.
치킨찌개.
치킨집에 괜찮을 것 같은데?
치킨찌개 괜찮은데?
어, 아 이거 진짜 싫다.
괜찮은 것 같은데?
번데기 자체가 너무 싫어.
응.
김치 초콜릿, 오이치즈.
오이 치즈, 응.
이 이게 낫다.
아, 김치 김치 애기 너무 싫어.
김, 어, 너무 싫다.
아, 이게 뭐야? 일식 피자가 나아.
아 이게 낫다.
어. 아이스크림 라면 뭐야?
아이스크림 라면, 아이스크림이랑 라면을 섞어.
어.
오이 마요 토스트?
<gasps> 민트 초밥?
오이 파인애플 민트?
저거 맛있겠는데?
어, 파인애플 민트 초밥.
민트 초밥은 맛있겠다.
어.
나 이거 진짜 싫은데?
와, 나, 난 이게 더 싫어.
왜?
오이 파인애플 민트.
아 이, 이건 진짜 알바다.
그래, 이건
이,
아, 난 오이
아니다.
이게 진짜 싫다.
마요 싫어해. 나 마요네즈 너무 싫어해.
아 진짜 싫다. 생크림 짜장면 수박.
왜 생크림 짜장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어?
생크림?
어?
야, 나 수박 샌드위치가 낫지.
으 이거 진짜 싫다.
왜 수박
어.
수박 샌드위치 뭐야?
샌드위치?
김치 붕어빵?
냉면국밥?
김치볶음빵이 낫다.
야, 근데 냉면국밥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아니야 아니야 이게 진짜 최악.
냉면국밥 극혐.
아, 냉면.
진짜 진짜. 아유
왜?
왜?
냉면에 어떻게 밥을 먹어?
딸기라면!
아! 이거 뭐야? 딸기 라면 우유밥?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이게 뭐야?
이거는 좀 아니지 않아?
둘 다 싫어.
우유밥 너무 싫어. 나 우유.
아, 우유밥이 더 싫어.
아 나 이거 진짜 싫다.
아니, 우유밥 그거잖아. 그 리조또인가?
나 안.
아.
어, 리조또.
어, 그게 우유밥이잖아.
저 돈까스 파인애플 냉면 스파게티 도넛.
아니에요. 뭔가 조미가 돼 있어.
이게 더 낫겠다. 이거 돈까스 파인애플 냉면.
스파게티 도넛? 파인애플 냉면? 응.
땅콩 버터밥.
너무 싫다.
김을 말아 먹는 으. 땅콩버터밥이 낫다.
나 땅콩. 어.
왜?
왜?
땅콩버터밥이 낫다고?
느끼하잖아.
난 땅콩버터밥이 나은 것 같아.
나도 시리얼에 김을 넣은 건 좀
짱구.
어.
아니지 않아?
이걸 어떻게 먹어 땅콩 버터밥?
나, 나, 난 이게 더 최악.
아 나도 이게 더 최악.
나 땅콩버터가 더 최악.
나 땅콩 시리얼 저거 땅콩버터밥은?
아 나 땅콩 버터 자체를 싫어해. 민트 초코 붕어빵?
저거
맛있겠다.
아 진짜 싫다.
맛있겠다.
민트초코바가 맛있겠다.
<laughs> 저거 맛있겠다.
아 진짜 싫다.
빵밥 무슨 맛? 아, 나, 나 민트 초코 싫어.
아니, 둘 다, 둘 다 약한데?
아 둘 다 싫은데? 아 이거 진짜 싫고
그냥 이거는 그냥
어, 어.
이것도 진짜 싫어.
왜 빵밥이 더 맛없을 것 같은데?
빵밥.
빵밥은 그냥
그러면 이게 더 이게 더 최악.
초코잖아, 초코.
근데 민트 초코 먹으면 좀 맛있을 듯.
어, 진짜.
어, 초코 괜찮아.
에?
돈까스 파인 냉면국밥. 아
냉면국밥이 낫다.
파인애플.
왜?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엥, 돈가스랑 냉면?
아니, 파인애플 좀 이상하지.
아니, 파인애플?
냉면국밥은 좀 아니지 않아?
눈 감고 먹으면 다 밥인데.
어, 눈 감고 그냥 국,
그런가?
아니, 냉, 난, 난 냉면국밥이 더 나아.
밥 먹고 국물.
그래.
야, 냉면국밥.
어.
야, 냉면에
아니야.
냉면국밥이 더 낫지.
말, 야, 말, 말, 말,
맞네.
어.
이게 더
밥 말아 먹는 사람도 있어.
맞아, 냉면국밥이 더 낫다.
최악이다.
돈가스 파인애플.
유자? 으,
아이,
어,
아이스크림
이게
아이스크림.
라면, 아이스크림 라면.
낫지. 이게 낫- 아 이거 이건 진짜 좀 아니다.
아, 이건 너무 최악이야.
저건 누가 먹다.
선택과 선정이잖아.
아, 아,
귤밥.
귤밥!
귤밥, 귤밥.
귤밥.
아 이, 이거 어떻게 먹어 귤밥?
와, 저 잘못 보면 초콜릿 우동.
초콜릿 우동?
땅콩버터밥이 낫다.
아 이게 진짜 최악이다. 초콜릿 우동이 말이야?
어, 땅콩버터밥이 더 나아.
초콜릿 라면?
번데기라면.
아, 이거 진짜 싫다.
오늘 번데기 맛있는데.
으, 번데기 진짜 싫어.
이게 답정너 같은데. 오이 마요 토스트.
아 이거 어떻게 골라?
아, 나 삼겹살 빙수 미친데.
아, 삼겹살 좀 최악. 진짜 최악.
아 진짜 최악이다.
이건 음식이 아니야.
으, 이거 어떻게 골라?
김치 밀크쉐이크가 더 김치 김치 밀크쉐이크.
김치 밀크쉐이크. 우유밥은 그냥 리조또 차가운 거라 생각하고 먹으면 돼.
맞아, 김치 밀크쉐이크.
아,
우유 밥에 김치에
진짜 싫다.
와, 이거 진짜 최악이다.
넣으면 저거다.
아니 근데 끝났어?
김치 밀크쉐이크.
시즌 끝났어 벌써? 아 근데 난 가야겠다. 난, 난 갈게.
김치 초콜릿 대 생크림 짜장. 이거 진짜 진짜 최악. 아, 김치 초콜릿도 좀 아닌데.
와, 나 공부해야겠네.
삼겹살 빙수 귤밥.
아,
아, 이게 진짜 최악.
귤밥.
아, 아 근데 미쳤다. 다 별론데?
아, 미쳤다. 이거 어떡해. 초콜릿 우동 대 생크림 짜장면.
짜장면.
이게 이거 진짜 최악.
오?
초콜릿 우동.
초콜릿 우동은 좀
초콜릿, 아 초콜릿은 진짜 못 먹어.
번데기라면.
아니야, 아이스크림 라면이지.
아이스크림 라면이지.
이게 진짜 최악.
번데기 싫어.
아, 김치.
아, 이거 이거 이게 진짜 최악.
김치 밀크쉐이크 이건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말도 안 돼.
아,
와 미쳤다.
아,
엔 김치.
최악.
미쳤다.
난 김치.
아, 이거 근데 어떻게 먹어? 아, 근데 이것도 못 먹겠어.
아, 둘 다
나 김치. 최악.
아이스크림을 국물에 풀면 좀 우유 맛이 나지 않을까?
나, 나 김치.
아, 난 이게 더 최악이라고 하자.
어 김치가 더 최악. 저거 김치는 저렇게 섞이면 안 되는 거야.
아, 이건 말이 안 돼.
아이씨.
초콜릿 우동 대 귤밥. 아으! 아, 이게 더 싫다. 초콜릿 우동은 진짜 좀 아니야.
아 근데 귤밥도 상상했어.
아,
초콜릿 우동 대 귤.
귤밥은 뭔가 제주도에 있을 것 같아.
나 김치 밀크쉐이크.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최악이다. 김치가 들어갔다는 자체가 이게 결승이네.
와. 아 진짜 별로야.
우승했다. 으, 진짜 싫다.
너무 싫어. 상상했어.
아, 토할 것 같아.
이 순위 나오잖아. 순위 뭐야?
우리 이제 가서 공부하자.
자, 이제 인사해야죠.
아, 맞다.
야, 일 위가
빠이빠이.
엠바.
고추김치 케이크야.
엠바. 아, 으.
왜지?
역겹게 케이크랑 저딴 걸 섞으면.
빠이빠이.
엠바.
엠방.
아 진짜 저거 배경화면 못 바꿔.
짜장.